자, mlocate라는 게 있는데 이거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이거 없으면 개발 못해요. 자, 아니 작업을 못해요. 자, 보세요. 일단 이게 깔려 있는지 안 깔려 있는지 알아보셔야 되는데 이게 일단 locate라고 해보셔야 돼요. Locate라고 했는데 검색 패턴이 지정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나왔다는 건 뭐예요? 있긴 있는 건데 만약에 없으면은 보세요. Sudo yum install mlocate라고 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뭐라고 나와요? already installed. 설치돼 있다고 하죠. 이건 뭐 여러분 무시하세요. 자, 여러분 그냥 locate는 이게 다예요. 자, 이 리눅스 안에 있는 모든 파일과 폴더를 대상으로 초고속 검색을 해줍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잘 보세요. 제가 이 리눅스 안에 있는 모든 파일 중에서 nginx라는 파일명을 가지고 있는 폴더나 파일을 한번 다 찾아볼게요. 그러면 locate 한 다음에 nginx라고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여러분, 이럴 리가 없죠. 이거밖에 없을 리가 없죠. 우리가 nginx를 깔았나? 잠깐만. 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안 깔았네요. 잠깐만요. Sudo yum install nginx에서 안 되면 뭐 해야 된다고요? EPEL release 설치하고 그 다음에 빼기 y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최신 버전 설치하려면은 뭐다? Sudo yum vim yum repo nginx 점 요거죠, 요거 repository a 한 다음에 요거 control A 하고 그냥 A 하지 말고 한 다음에 A를 막 누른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shift insert 누르시면 돼요. 네, 요거 하시고서 잠깐만, 죄송합니다. 설치를 해볼게요. 자, sudo yum install nginx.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mlocate가 어떤 원리로 초고속 검색을 하는지 그걸 아셔야 돼요. Mlocate는 이거를 명령을 받은 즉시 파일을 전부 full scan하는 게 아니라 미리 미리 지도를 그려납니다. 자, 미리 지도를 그려놔요. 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 nginx를 깔았으니까 nginx locate nginx 하면은 어떻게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되죠. 근데 안 나와요. 보세요. 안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파일은 있는데 뭐다? 자, 보세요. 실제로 user의 잠깐만요. share에 Nginx에 nginx 이거 폴더도 있잖아요. 근데 왜 안 나올까요? 이게 얘는 update db라는 걸 해줘야 돼요. 이게 바로 뭐냐면은 mlocate가 미리 지도를 한번 그려놓거든요. 이거는 자동적으로 새벽 4시에 자동으로 실행이 돼요. 그런데 자, 이거 보셨나요? update db 했죠? 이제 제가 해볼게요. locate nginx 하면은 nginx를 가진 파일명이나 폴더는 전부 나와요. 자, 해보세요. 이제 이거 이렇게 해서 해보세요. 자, 이거 명령어 모르시는 분은 우리 수업 페이지에 있어요. 문제 2에, 아, 문제 3에. 자, 이건 좀 시간이 <clears throat> 너무 늦었으니까 일단 정리하고 끝낼게요. 아무튼 여러분이 뭔가 초고속 검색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무조건 locate 명령어를 써야 되는데 이거 설치하는 건 뭐라고요? mlocate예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뭐다? 잘 보세요. 자, 제가 이제 실험을 해볼게요. 여기서 제가 tmp 요거 지울게요. rm -rf 한 다음에 tmp. 그 다음 잘 보세요. 그 다음에 mkdir tmp 한 다음에 제가 들어갑니다. tmp 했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쓸 거예요. vim 한, 아니다. echo 한 다음에 장희성 파일이라고 한 다음에 요거를 jhs.tx로 할 겁니다. 여기까지 되실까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방금 만든 파일이죠. 자, locate jhs 하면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분명히 여기 있는데 얘는 왜 못 찾을까요? update db를 안 했기 때문에 sudo update db를 한번 쳐주시면은 얘가 검색을 합니다. 자, 이거 봐서는 뭐예요? 굉장히 성능이 안 좋은 것 같지만 얘의 최대 장점은 뭐예요? 속도. 엄청나게 빨라요. 네, 끝. 아, 참, 그리고 마지막. 네. 여기. 자, 여러분 이 차이 이제 아시죠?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뭐다? 전 HTML이란 이름을 가진 거를 죄다 찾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내가 걸르고 싶다. 뭐를? DNS까지 포함된 걸 걸르고 싶다. 그럼 DNS 쓰면 돼요. 그러면은 요 결과에서 DNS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라인만 따로 추려서 알려줍니다. A라고 해볼게요. 그럼 뭐예요? 보이시나요? share라고만 해볼게요. 네. 그 다음에 명령어를 검색을 하나 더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이게 뭐예요? locate HTML이라고 한 결과에서 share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는 것만 추리고 거기서 또 뭐예요? nginx까지 들어있는 거 또 추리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무한히 일어나갈 수 있습니다. 끝.